우리 잠언서 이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서 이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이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아멘. 사 절에 보시면은요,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사 절을 쉽게 풀면 이렇게 됩니다. 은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면 금속 세공업자의 손을 거쳐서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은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라. 그러면 세공업, 금속 세공업자의 손을 거쳐 쓸만한 그릇이 나온다. 은만 그런가? 그렇지 않습니다. 채소도 그렇고 밭에서 나오는 나물도 그렇습니다. 흙이 잔뜩 묻어있는 채소를 씻지 않고 온갖 양념을 해서 상 위에 올려놓는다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산에서 캔 나물도 뿌리를 제거하고 흙을 제거하고 물에 깨끗이 주부의 손에 의해서 씻어야지만이 그것을 나물로 먹을 수가 있고요. 또 무쳐서 데쳐서 양념을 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에서 불순물을 제거해야 그릇을, 거기서 귀한 장식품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듯이 흙에서 나오는, 산에서 나오는 채소나 나물도 불순물을 제거하듯이 거기에 있는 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야지만이 그것을 사용할 수 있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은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릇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죠. 어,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교보재를 가지고 어, 위에 있는 세상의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먹으면 되는 거죠. 은과 찌꺼기가 나오고 쓸만한 그릇이 거기서 이제 만들어지는 것이죠. 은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저와 성도들이죠. 마치 손에 닿지 않는 원석과 같은 것입니다. 쓸만한 그릇도 우리들이에요. 우리들. 그러니까 다듬어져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그릇을 만드는 것입니다. 돌 속에 어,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금과 은과 이런 것들, 그것 자체를 쓸 수가 없죠. 그 불순물을 제거해서 금세공업자의 손을 통해서 거기서 그릇을 만들든 아니면 보석을 만들든 이렇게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것들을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금속 세공업자, 성경에서 말하는 장색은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잠언에서는 특별히 은세공업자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깨끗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거하라는 것이에요. 찌꺼기를 제거하라. 불순물을 제거하라. 빼내라는 것이죠. 찌꺼기를 빼내고 그것을 제거하는 과정, 그것을 재련하는 과정, 이것이 인생이고 고난이고 시련입니다. 그렇게 쓸만한 그릇으로 우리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아, 인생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구나. 그래서 인생은 고달픕니다. 이렇게 우리가 인생이 고달픈 이유가 뭐냐? 금과 은을 재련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 장 이십 절 이하여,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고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이십이 절 보시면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제거하라는 것이죠. 젊었을 때 우리의 인생에 있는 정욕을 피하라, 제거하라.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우리의 인생의 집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반석 위에 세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것은 제거해야 된다 이 말이죠. 왜냐? 찌꺼기이기 때문에. 다니엘서 십이 장 구 절 이하를 보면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연단이 없는 인생은 없다라는 것이죠. 연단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연단이 없이 행복만 있기를 소망하는데 그런 것은 없습니다. 죄 아래 태어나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바로 고난입니다. 잠언서 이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 사 절에 보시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라고 말씀하고요. 오 절에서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육 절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라. 대인의 자리에 서지 말라. 칠 절 높은 자리에 오르지 말라. 찌꺼기를 제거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오 절, 육 절, 칠 절에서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왕은 하나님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존해야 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매일매일 내 안에 찌꺼기가 무엇인지 말씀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발견한 후에 그 찌꺼기를 제거하는 것, 그게 바로 인생이죠. 그것이 생명이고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고, 물론 복음에 합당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제거하는 것, 그것은 아프고 쓰라립니다. 그러나 그래도 과감히 은에서 찌꺼기를 풀무로 재련하듯이 제거하는 것입니다. 금은 불을 두려워하지 않죠.
불은 죽이려고 오는 불이 아니라 연단에서 하나님이 쓸만한 그릇으로 나를 만들기 위한 성령의 불입니다. 오늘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라고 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에 있는 신앙의, 신앙의 장애가 되는 찌꺼기들 우리가 하나하나 제거, 말씀으로 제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